오랜만에,
그나마 요래 입고 찍고 위에 덮어 입을게.
아, 네.
예?
오랜만에 선생님 얼굴 공개하시, 어머, 선생님 정말 멋있는데요.
어때요? 잘 어울려요?
네네네, 잘 어울립니다. 아, 이 옷은 선생님 옷이네요.
응, 딱 내 옷이네.
<laughs> 네, 네, 뒷선도 이렇게 짧게, 뒤에는 짧게 나오고, 네. 면인데 스판인데 이번에 예쁜 옷 많이 나왔죠, 선생님.
네.
네.
딱 마음에 드네.
아, <laughs> 네.
네.
어머, 선생님, 여기 너무 잘 어울립니다.
보는 것보다 이게 더 이쁘네.
아, <laughs> 진짜, 아, 진짜 이쁘다.
입어보니까, 어, 어, 입어보니까 이거 훨씬 예쁘네.
어, 오늘 선생님 너무 예쁘다. 그리고. 아, 이게, 음,
예. 앞에 요런 선도 예쁘게 나왔네.
어, 스, 근데 실물이 선생님은 실물이 영 예쁘게 나옵니다. 시- <laughs> 오늘 예, 영상 나가가지고 또 선생님 또, 또 실망하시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응, 응.
실물이 엄청 여, 여사님께서는 실물이 엄청 괜찮으신 분이세요. 그런데 사진에는 안경 때문에 그런지 조금 나이가 더 들어 보이시는데. 음.
보는 것보다 입는 게 훨씬 예쁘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어, 요 앞에 선도.
선생님께서 보시는 것보다 이, 입으니까 저희 옷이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신다고.
응.
아, 아니, 나시 그것도 예쁘죠?
예, 선생님이 딱 골라주는 거 딱 입어 이게 딱이네.
예, 나시가. 네, 나시. <laughs> 면마입니다.
응.
마가 여름에. 요 자꾸, 예.
진짜, 진짜 시원하네.
네, 예.
요 자꾸선이.
뭐, 어, 너무, 어, 너무 예뻐요, 선생님.
아, 여기
네. 어, 진짜 예쁩니다. 면마가, 바지가 팔만 구천 원이고요.
진짜 시원하게.
위에 상의가, 면마 상의가 십만 오천 원입니다. 바지가 원단을 다시 한번, 네, 보여드릴게요. 원단이 엄청 비싼 원단입니다. 요 원단입니다. 이 원단. 네. 엄청 고급스럽죠, 선생님?
예.
아주 고급스러운 디테일한 면마.
그래. 어, 걸리는 것보다 입으니까 더
어? 앞선이 예뻐.
앞선이 이렇게 젊어 보이.
여기서 가오리 자켓 하나 살짝 한번 걸쳐봐도 괜찮겠다. 이거.
응, 한번 걸쳐볼까?
여기.
어떤,
위에 자켓을 걸칠 때는 다른 뭐 그냥 뭐 이래 바바리, 일반 바바리 같은 거 걸치는 것보다 이렇게 같은 톤으로.
음,
어머, 선생님. 아, 진짜 너무 럭셔리, 너무 럭셔리다.
이거는 뭐 이렇게 잠가야 되나?
어, 정말 너무 예쁘다. 여기 선생님께서는 저희 집에 정말 이십 년이나 단골을 하신도 얼마나 매너가 계-, 있으시고, 네, 말씀도 너무 조용조용하게 하시고, 제가 <laughs> 목소리를 크게 말씀 <laughs> 크게 하기가 죄송할 정도로, 어머, 어머, 진짜 선생님 너무 멋있다.
이렇게 가을이, 가을이 이러네. 응.
아,
오, 이, 어, 잘 어울리네.
어머, 진짜 예쁘다. 어머, 진짜 예쁘다.
예, 그 위에 첫 걸치 입으니까
아, 뒷모습도 너무 예쁘다. 흰 색깔이 아까 쥐 색깔보다는 더 예뻐요, 선생님.
흰색이.
이번에 위에 요 원단도 면, 예, 면하고 비스코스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네, 혼합이 되는데 구김이 없기 때문에 이 옷은, 예, 구김이 없습니다.
소매는 조금 걷어볼까? 응, 응,
면만데 면하고 마하고 혼용률이고요.
응, 응,
비스코스가 조금 섞여가지고 옷이 구김이 없어요.
응.
그래 여름에는 아주 시원하고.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네.
네네네네.
이거는 건, 소매를 거치는 것보다 잠그는 게 더 낫겠네.
네. 네, 장고가 입으셔도 되고, 네, 둘둘 말아 올려가지고 입으셔도 되고.
잠가가지고, 음, 이 멋스럽게 하려면 둘둘 마는 게 더 멋스럽나?
어, 네네. 그렇게 입으셔도 되고.
소매는 이렇게 거친다.
아, 선생님, 진짜 오늘 너무 어디, 어디 가셔야 되겠다.
예.
너무 오늘 너무 예뻐가지고.
이 옷 입고, 지금
<laughs>
이 옷 입고 가야 되겠네.
네. <laughs> 진짜 잘 어울리신다. 선생님, 정말 예쁘지 않나요?
예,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응, 어.
선생님도. 어,
생각보다 마음에 드네.
네.
예. 되게, 뒤에도 예쁘네.
네, 원단도 엄청.
어, 원단이 딱 마음에 든다.
네.
어.
<laughs>
이게 짜임이 되게 마음에 드네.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입니다.
사이즈는.
네. 어, 잠깐. 어, 선생님.
응.
조끼도 너무 예뻐요.
조끼 예쁘네.
어, 이건 진짜 너무, 너무 럭셔리다.
응. 럭셔리다, 럭셔리, 이거는.
아, 여 선생님 오늘 제가 반하는 게 아니고 우리 고객님께서 너무 마음에 들어 하셔가 제가.
어, 호주머니도 너무 멋스럽네. 주머니가 진짜 멋스럽네.
네. 원단, 첫째 원단이 고급지입니다.
응, 응.
네.
원단은 이거 뭐 내가 마음에 들었네.
네, 조끼가 아까 그, 네, 가오리 자켓도 멋있지만은, 요 조끼도, 네, 주머니가 엄, 엄청 크게 나와가지고,
응. 어, 멋지네.
음.
응. 되게 주머니가 멋스럽게 달렸네.
예, 고객님이 너무 조용조용 하신 분이시고, 제가 목소리를 크게 하지를 못하겠어요. <laughs> 놀라실까봐. 엄청 잘 어울리시고요. 예, 뒷모습은 이렇습니다.
여름에는
뒤에 후드, 후드라서 젊어 보이네.
예, 흰 컬러가 확실히 사람이 고급스러워 보인다.
응.
깨끗한 이미지가.
응. 안에 요 디자인도 또 괜찮네.
네, 그거는 허리 라인을 조금만 이렇게 줄여주면 허리가 너무 펑떡한 박스보다는, 예, 박스보다는, 네.
응. 조금만. 응. 응. 오, 신경, 앞에 배도 신경 쓸 것도 없네.
예, 배도 신경, <laughs> 네, 배, 배 같은 거 신경 안 써도 되고, 네, 허리 라인도 잡히고.
응. 잡히고.
음, 너무 예쁘다.
응. 조끼도 진짜 심플해 예쁘네.
네, 조끼, 조끼가, 네, 언밸런스로 되어가 있어가, 네, 조끼 십이만 구천 원, 바지 팔만 구천 원.
응. 십이만 구천 원.
바, 바지 너무 좋습니다. 저희 집 바지. 바지 팔만 구천 원.
응.
네, 위에 상의, 네, 상의 십만 오천 원.
바지가 풍성해. 응.
네, <laughs> 바지 예쁩니다.
아,
시프 바지.
상의도 되게
네, 키가 크신 분들은, 네, 키가 크신 분들은 이렇게 긴 바지가 있습니다. 가격대는 똑같, 아, 긴 바지는 가격대가 십만 오천 원입니다. 긴 바지는. 예, 키가 크신 분들은 긴 바지.
좀
네, 요는 십부 바지, 짧은 십부 바지. 그렇습니다.
여름 짧은 바지도 예쁘네.
음.
이렇게 풍성하네.
아, 네, 예뻐요.
예쁘다.
네네네.
응. 그러면은 이거 조끼하고 바지하고 위에 거 하고 요렇게 내불 주세요.
음. 아, 요렇게 다.
예.
아우, 네.
예.
우리 고객님, 내부를 다 하시려고 그러시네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어, 이런, 이런 뭐 예쁜 옷 이 가격에 어디 가가 만나겠노?
어, 너무 좋죠. 예, 겨드랑이가 안 보여가지고.
어. 오, 이 겨드랑이 부분에 따로 이게 돼가 있네.
네. 네네네네. 네, 겨드랑이가 따로 요렇게 분리되어, 네.
어. 그리고 앞선도 예쁘네. 오, 나시 같은데도.
제가 이 나시를 삼, 이십 년째 만듭니다. 이, 이거 <laughs> 삼십 년은 그렇고. 하여튼 몇십 년 동안 이 나시를 만드는 이유가 면 나시가 이 나시 찾으러 멀리서도 많이 오셔요.
오, 예, 앞선.
왜냐면 여름에는 이거는 또 이 저희 집 이 면원단이 네, 세탁을 해도 그대로예요.
응. 예, 면이 너무 좋네. 예,
그대로. 꼭 항상 외출복이 되는 거예요. 이, 예, 면이.
예. 근데 신경 안 쓰이고 너무 좋네.
네, 겨드랑이가.
부분에. 신경 쓸 게 없네.
여름에는 너무 칠, 팔월 달에는 너무 덥잖아요.
예.
그때는 나시 하나의 바지라도 요렇게가 외출복이에요. 그냥. 근데 빠, 면이 빨면은 저 좀 추리해 보일 수가 있는데 저희 이 면은 저를 이 마담을 믿으세요.
아, 소재가 너무 좋다.
네. 빨아도 세탁기 넣어도 그냥 그대로 음.
예.
유지가 돼요. 배 나왔는 사람들은 배가 안 나 보이고.
아유, 제가,
네, 프리 사이즈인데요. 오부터 이거 한 삼십사까지 입을 거예요. 배도 안 나와 보이고 겨드랑이도 안 나오고 엄청 괜찮습니다. 나시가.
삼만 오천 원. <laughs> 네.
어우, 진짜 사네.
네.
응. 소재에 비해서 너무 싸다.
다 선생님께서 다 마음에 들어 하신다 그러니까 너무 제가 너무 감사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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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래 예쁜 옷 만들어 주셔서 우리 사러 오는 사람은 너무 좋죠.
<laughs> 아유, 여 선생님께서는 말씀을 너무 정말 복을 짓는 말씀만 하셔요. <laughs> 그래서 평생을 잘 사시는가 봐. <laughs> 네.
네. 뒤, 뒷선도 예쁘나?
뒷선이 너무 예뻐. 앞선, 뒷선 다 예쁩니다.
네, 여기 같은 세트로, 아, 그 쥐 색깔이지?
조끼가 있어요. 네. 돼지, 치, 아, 회색.
어, 쥐 색깔.
응.
아, 검정조끼 입으셔도 된다. 이번에 요렇게 세트로, 네, 세트로 이렇게 나왔거든.
조끼도 예쁘네. 응. 야, 조끼 이쁘다.
<laughs>
아우, 야, 야, 조끼 이거 너무 잘 입겠다.
어머.
조끼 예쁘다.
네.
와.
어, 조끼 이쁘지 않나요?
예쁘다. 어.
어, 예쁘다.
어, 저거 가오리 자켓보다 조끼가 더
애기
네.
예쁘네.
아, <laughs>
나왔으면 같다. 응.
응?
마음에 들어 하시니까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어우, 야, 이거는 편하게 입겠다.
네, 짧게.
어, 어.
뒤에가 짧게 나와서 더 키가 커 보이시잖아. 아, 진짜 이쁘다.
그래, 예쁘다.
선생님.
응.
가끔가다 한 번씩 오셔가지고 모델 한 번씩 해주셔야 되겠다.
음, 그래.
응.
어, 예쁘다.
<laughs>
어, 앞선하고 조끼가 예쁘네.
그래.
어, 정말 예쁘다.
응.
예쁘다.
저번에는
<laughs> 조끼도 십, 가격 공개가, 네, 똑같이 이번에 십이만 구천 원.
예, 공개. 오,
네.
조끼 해라.
멋있다.
조끼도 해라.
어.
응, 조끼도 멋있네. 응.
<laughs>
아우, 야, 꼭 조끼 너무 예쁘다.
그냥,
니
응.
네.
조끼 해라. 야, 뒷선도 너무 예쁘다.
멋있나?
어, 어,
응, 뒤에서는 어때?
<laughs> 고객님께서 마음에 너무 들어 하시니까 제가 너무 행복해요.
예쁘다. 이거 딱이다. 어, 니 스타,
<laughs>
아니, 이렇게 후드 조끼가 또 이렇게 예쁘게 나왔네.
스타일에 완전. 그래, 그래.
음.
멋있다, 야.
응,
<laughs>
어, 어, 어.
후드 안 그렇게.
너무 좋다고 딱이다고.
응.
원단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원단이 엄청 시원하고
어. 조끼하고 바지하고 너무 디테일하고 괜찮다.
디테일하게 멋지게 나왔습니다.
응. 오히려 위에가 여기 안 입은 게 덜, 덜 부담스러워. 옷이 입으면.
응.
보다도.
티 그거 핑크 색깔도 한번 입어보지. 이쁘대.
핑크색.
어, 진짜 예쁘다.
이거?
선생님 마음에 드시면 입어보세요.
응, 나 까만 게 낫다.
아, 까만 게?
그래, 부담 없대. 어.
아, 까만 거?
응.
응.
이번에 까만 거 예쁘게 나왔죠?
이, 이게 예쁘네.
너무 예쁘네.
어.
응. 요거 예쁘네.
어, 맞아.
그러면 핑크색은 디자인 이거라고.
핑크 진짜 이거 만만하게 보면 안 된다.
이건 아니네.
한번 입어보셔야 된다.
그건 목선이 올려줘.
이거 깜짝 놀란다니까?
응, 한번 입어라.
이거 핑크 이거 진짜 이쁘게 나왔어.
아니, 색깔은 예쁜데 디자인이 이거 더 예뻐. 나는 목이 길었어.
응. 그, 그 뒤에다.
응.
응.
로고네.
목티가요.
그래도 요건 좀 시원해.
그 요거는 또, 네, 색깔이 엄청 이쁘지 않나요?
어, 요건 나름대로. 어, 예쁘네.
응. 요거 흰 바지하고
어머,
어, 어.
색깔 예쁘네.
색깔 진짜 이쁘다.
뒤로 한번 돌아봐라, 뒤로.
응.
네.
어, 뒤에 선이 예쁘네.
아우, 얘 뒤도 예쁘네. 어, 어.
네, 뒷선이 예쁘게 나왔잖아.
뒷선이 예쁘네.
요거는, 네, 뒤에는 이렇게 살짝, 음, 밴드로 처리가 되었거든요.
야, 보기보다 입으나니 더 예쁘다.
응.
어, 선생님.
어, 보기보다 입으니까 훨씬 예쁘네.
어, 어, 그렇네.
응, 팔 길이도 딱.
아니, 색깔이 막 이렇게 감치고 막 이렇게 사랑하고 싶은 그런 색감이 아닌가요?
응.
음, 목선도 예쁘다.
어? 막 연약해 보이는 그런 거.
어, 어.
응.
목선도 예뻐.
응, 목선도 딱 예쁜 선이네.
네. 목선이 이렇게 마무리가 그 대신 전부 다 이렇게 다 요 안에
응.
마담 로즈라고 골고루 다 돼야
다 마, 예, 마무리가 깨끗하게 되었거든요. 여기 안에 마무리가 요 목선도, 예, 여기 마무리 자체 깨끗하게 안 들리도록 이렇게 깨끗하게 다 나왔는 겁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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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아주 예쁘게 나왔어요.
잘 나왔어요.
마무리도.
아, 입어보니까 훨씬 예쁘네.
뭐 까만 거 뭐, 까만 것도 이쁘지만 요것도 예쁘잖아.
어. 아, 소재도, 소재도 되게 몸에 착 붙는 게
네.
두 개 다 해라.
예쁘네.
네네네. 예.
응.
두 개 다 해.
너무 예쁘네.
그리고 요렇게 뒷선이 짧으면서 요 모양이 여기에 키 자체도 키가 커 보이게 만들고
응.
그래, 그래. 키야 뭐야.
예쁘다니까.
키 큰데 뭐.
응. 어, 예쁘.
괜찮, 소리가 괜찮네, 보기가.
소재가 너무 좋다. 원래 마담 로즈 뭐 소재가 좋은데.
네. <laughs> 그 말씀은 목소리 좀 크게 해주셔야 되는데
응.
가격에 비해서
아,
원래 마담 로즈의 옷은 소재가 너무 마음에 드신다고 그러시네요.
소재가, 가격에 비해서 소재가 너무
<laughs> 이,
소재가 우리가 계속 입어봐도 변질없고, 응.
좋습니다. 음.
아, 이십 년이 넘게 네, 우리 마담 로즈의 단골 고객님께서 항상 마담 로즈에는 원단이 소재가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신, 드신다고 말씀을 또 해주십니다.
너무 예쁘다. 응.
모델도 예쁩니다.
어, 진짜 이쁘다.
예뻐요.
어, 예.
아이고.
어, 영상보다는 실제가 이거 영상에 다 담지를 못하겠어요.
어.
엄청 예뻐가지고.
실제로가 더 예뻐.
선생님 이 영상 보면은 정말 선생님 모습 엄청 예뻐요.
네.
야, 정말 예쁘다 오늘은. 음. 이 바지도 있지만 또 다른 바지, 이 바지도 있어요. 도 있어. 이거 보시려고?
응. 응.
네네.
보자, 보자.
응?
보자, 일로.
아, 아니 아까 그 바지도 이쁘지만 이 바지도 예뻐.
이거 바지예요?
요것도 느낌이
네네, 바지잖아 지금.
치마 같다.
어머, 진짜 이쁘다.
어?
아, 정말 예쁘다 선생님.
예뻐.
응. 치마같이.
음.
응.
뭐 어느 거?
가만있어, 가만있어. 내 안경, 안경 찾는다.
무슨? 응?
안경. 안경.
안경? 어.
안경 껴야지 그래도 좀 덜 부담스럽다.
내가 어때요?
예. 이번에 바지 다 이뻐요.
어.
어, 그렇네.
원단도 고급지잖아 이번에.
어, 시원해 보여.
예, 되게.
나이가 있기 때문에 원단이 산티가 나면 원단을 잘못 쓰면 옷 자체가 엄청 사람이 힘이 없어 보이고.
요거는 이쪽에 은바람?
네.
신상품 나올 때만 항상 행복하다.
응. 맞아.
어, 예쁘다.
아유.
또 고객이 입어서 더 이쁘니까 더 흐뭇하지 뭐. 어, 정말. 아, 예전에 좀. 신앙송 하시는 분이다, 일단.
그러면 선생님, 까만 거는 저 디자인이고, 요거는, 네.
네네네네. 그 디자인은 뒤에 밴드가 있는 거는 그 색깔만 나오고, 검은 거는 또 뒤에 밴드가 없고.
없고, 목선이 예쁘게 되어 놨네. 목선도 예쁘다. 예쁘다.
진짜 <laughs> 선생님이 이쁘다 그러니까 나 영상 찍기 바빠요.
목선도. 어, 목선도 내가 딱 좋아하는, 목선도 내가 딱 좋아하는 디자인이다.
<laughs> 선생님이 너무, 우리 고객님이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시니까 저는 지금 영상을 또 이렇게 어, 얼굴 공개를 허락을 해 주셔가지고요.
응.
제가 오늘은 열심히 지금 영상 촬영한다고 저희 마담 로즈 어, 이쪽에, 이쪽에는 주름 플리츠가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고요. 한쪽에는 <laughs> 네네네. 아, 검은 것도 이쁘다. 음. 티가 어, 언밸런스로 앞쪽에는 네네.
언밸런스라서, 요렇게, 응.
그러기 때문에 뒤, 네, 예쁘잖아. 안 그러면 일자로 다 이렇게 똑같으면 이게 옷 자체가 추리해 보이는데 언밸런스 앞으로는 예, 앞.
음. 음. 이거는 처마같이 딱 예쁘다.
나는 이 선생님 이, 이 치마 바지 이것도 더 이뻐요.
예.
예.
이게 처마처럼 하나도 바지 같은 느낌이 없네. 처마처럼 딱 예쁘네. 되게, 음,
원단이 이렇게 엄청 면, 면스판인데요. 엄청, 예, 원단이 좋은 원단이에요. 이게 각 브랜드마다 이 원단을 옷을 잘 안 만들어요. 이 마진이 없어요.
음, 음.
단가가. 예.
소재가 너무 좋네.
네네, 소재 자체가.
이상하이.
아니, 선생님, 지금 이거 입으니까 엄청 잘 어울리시는데?
아, 비 온다고. 비 온다고 입었지.
어?
어, 예쁘다.
비 온다고. 가만있어라. 이 나 목선이 너무 이런 거.
응.
나도 안경 껴야 된다.
아니, 아니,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
너무,
어디가, 어디 가시노? 얼굴 공개도 되나?
가만있어.
이건 이상하다, 이상하다.
딴 것을 갖고 가자.
아까 내 거, 내 거 해라.
뭐 하고 오셨는데?
그치?
이거 아니다.
자기 거.
아니, 해가 준비해가 찍자.
된다. 아? <laughs> 선생님은 뭐.
머리랑 꼬라지 안 말았네, 완전히.
응, 자, 이제 찍어보이소.
아, 네.
응.
<laughs>
아우.
괜찮아?
응.
아, 진짜 잘, 너무, 너무 예쁘다, 바지가.
응.
어.
어, 너무, 너무, 너무 귀엽다, 선생님.
마음에 드네요. 너무 시원해 좋다.
네.
응.
나 그래, 이런 스타일 좋아하는 거예요.
자, 이게
아, <laughs> 흰 색깔 너무 예쁘다.
까만 원피스니까.
꼬리는, 어, 어, 어.
어.
응.
자, 꼬리가 찍어.
원피스도. 선생님, 이 원피스 엄청 가볍죠?
네.
음.
원피스.
저번에 살려고 그러다가 오늘 못
입은 값도 안 하네.
원피스도 한번, <laughs> 잠깐 원피스 한번 보자, 원피스.
샀잖아. 아우, 이쁘다. 까만색 고리네.
네, 원피스 너무 이쁘지 않나요? 너무 가볍죠?
응.
네.
선생님, 입으신 우리 고객님이 원피스 설명, 저, 말씀 한 말씀 해주세요.
입은 것도
엄청 가볍지 않나요?
가볍고 되게 편하네.
편안하고, 네, 원피스 주머니도 있고 팔만 구천 원인데, 원단이 구김도
예. 예. 와.
너무 좋죠.
어.
없이 말을 다 못합니다.
예.
너무 가벼워가.
너무, 예.
음.
가볍고 너무 좋네.
종이처럼 가볍죠?
예.
저번 살려고 하다가 못
어,
예.
샀잖아. 예쁘다.
살려고 하다가 목선이 조금 큰 것 같았어.
오늘이, 어, 오늘 너무 예쁘다.
예. 조끼를 한번 걸쳐볼까?
네. 어, 저,
예쁘다. 어우, 예쁘다.
예.
머리가 지금 엉망인데.
<laughs>
응?
자기하고,
어머, 진짜 예쁘다, 선생님. 너무 예쁘다. 아,
어.
이거?
어.
이건 너무 과하지 않나? 너무 과하지 않나, 이거는?
어머, 어? 아, 핸드백.
어, 힘들고 내가 이게 백이 너무 과하다.
어, 네. 저희 집에 요거 무역을 하니까 이 핸드백, 에나멜 핸드백이 또 유명합니다.
음,
이십 년째 저 에나멜 핸드백을, 음, 작업하고 있습니다.
까만 원피스에 까만 조끼 멋스럽네.
음, 음.
응?
그래. 까만 건 내리나 너무 예쁘다.
멋스럽네.
어, 조끼에다가 원피스 고래 살짝
응.
어, 어, 어.
걸쳐도 엄청 이쁜데요.
응.
고리 이쁘다. 조끼가 참 예쁘다.
응. 조끼가 이게 그 다양하게 예쁘네.
어, 어. 조끼가 참 예쁘다.
음. 아,
내가 원피스에 이래가 조끼 또 걸쳐놔야 되게 멋스럽네.
그래, 그래, 그래.
응.
입기도 좋고, 그지? 그냥 걸치면 되니까. 예쁘다.
아, 선생님은 나이 드셨는 운동화 그래. 어머, 소녀 같다.
운동.
응.
운동화 잘 신어요.
응.
아, 이 바지하고 운동화 신고
어, 운동화 신으면 바지
음.
괜찮네.
운동화하고 잘 어울리네.
아니, 어, 운동하고 저
응,
응. 어.
바지가 복고로, 선생님, 이 바지, 인간적으로 바지 정말 잘 어울린다, 선생님한테.
응, 응. 알았어요. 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이거는.
예. 어.
보는 순간에 이거는 내 거다, 이거.
운동화하고도 잘 어울리네.
겨울에 이 바지 비슷한 거 사가지고 진짜 잘 입었어.
아.
그리고 모델 해가지고 전부 다, 어우, 이 바지 어디 샀느냐고.
응.
우리 가끔 가다가 이는, 예, 복고를 자주 만들었잖아.
어, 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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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오자마자 매진.
그렇게 겨울 거.
음.
안 그래도 전부 다, 오, 뭐나 좋다.
가격 공개도. 안에 여 선생님 입으신 원피스는, 어, 예, 팔만 구천 원이고요.
팔만 구천 원.
팔만 구천 원.
응. 어, 이거, 이거다.
조끼 이거 엄청 괜찮지? 예, 팔만 구천 원.
이거다.
원피스 팔만 구천 원.
육만 구천.
그리고 이거 조끼 십이만 구천 원.
음.
그리고 밑에 바지 십만 오천 원.
십만 오천 원. 음.
원단이 너무 괜찮을 거예요.
응,
예, 원단이 너무 좋아요.
네, 원단이 저희 집 원단 정말 좋아요.
예, 두, 두꺼운, 원단이 얇진 않고 두꺼워서 좋아.
응,
그리고 구김 없이 시원해야 되잖아.
예, 예. 예, 예, 예.
네.
오케이. 이건 너무 좋아.
응.
음.
딱이네.
내, 내 스타일이에요. 이건.
아, <laughs> 선생님들 스타일이라 하셔가지고 너무 감사해요.
이건 내 스타일이에요.
음. 예쁘다, 요 조끼.
응.
음.
조끼가 예쁘네.
조끼가 안 부담스럽고 괜찮네. 아, 이 바지 진짜 편하다. 바지가 너무 편해.
아, 선생님 좀 큰 거 해야 된다.
아니, 이거는 지금 소재 자체가
응, 소재가
음.
언밸런스라.
약간 두꺼웠어. 그, 저,
이건 안 편하다. 음. 요거는 조금, 아유, 머리가 완전히 오늘 사진 찍기에 너무, 음, 음,
이제 스타일 나오시네, 우리 선생님. 여 선생님은 저희, 어, 마담 로즈 패션에 저희, 어, 이십, 이, 선생님 이십 년 넘었죠?
괜찮죠? 이십 년, 네, 이십 년 넘었어요.
이십 년이나 넘은, 어, 우리 매니아.
네. 집에 가면 처음 마담 로즈 옷이에요.
아, 지금 그 위에 것도 우리 마담 로즈 거잖아.
응,
네.
예.
맞아.
괜찮죠?
그런데 엄청 옷을 세련되게 잘 입으시고요. 선생님 키 공개해도 되나? 키.
키, 네.
키가 얼만데? <laughs> 일 미터 오십.
일 미터 오십. 음.
일 미터 오십 공개해도 되나? 유튜브 다 본대.
돼요, 돼요, 돼요.
여 선생님 키가 일 미터
그래도 그래야 보이잖아. 바지 이래 입고 하니까.
오십.
오십이신데요. 엄청 옷을 너무 잘 입으시고, 어, 이 코디를 너무 잘하세요. 여 선생님은. 운동화를 키가 작으신데도 운동화를 저렇게 신으시면서 연출을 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말 멋있다. 아, 선생님 이 유튜브에 만 명 넘게 본대.
응,
괜찮아요.
다 나와도 되지?
네.
어머,
내가 좋아하는 우리는
우리,
유튜브에 얼굴 나.
커플입니다. <laughs> 마담 로즈
어?
응,
<laughs> 팬, 팬클럽에 우리는 완전히.
응.
아. 어.
그래.
응?
이
요거 입고
우리 스카프 그거 매진됐다.
스카프가 낫다.
이제 만들 수가 없어.
아니, 그래. 이래 스카프를 두르니 훨씬 낫네.
엄청, 엄청 괜찮지 않나? 예.
응, 응.
응.
그래, 내가 가만히 생각할게. 이거 목소리 너무 아니다 싶어갖고. 저기, 저기 생각나가지고.
아니, 선생님은 이 뭐, 어머, 그런데 너무 멋있지 않나?
괜찮아요?
하, 우리 마담 로즈 이거 패션 너무 멋진 옷들이 많지 않나요?
네, 많, 많아요.
응, 멋진 옷이
맞아요.
아,
많지.
어. 입고 나가면은, 음.
옷만 또 새로운,
아, 원피스도 너무.
그래서 찾고 찾고 또 한답니다.
요, 요, 요 선생님 키가 작으신 분이신데도 엄청 운동화를, 어머, 선생님 팔찌 하셨는가 봐봐.
<laughs> 음. 건강발찌예요. <laughs> 건강발찌예요.
아우, 진짜 너무 세련돼, 너무, 네, 너무너무 멋쟁이세요, 우리 선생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봐주셔서. 옷이 너무 멋집니다. <laughs>